오늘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서초동 팔 차 선대로변에 위치한 신축 부지를 소개합니다. 이 부지는 서초동에 위치하며 대지 면적은 백구십이 평입니다. 매매가는 백구십이억 원으로 평당 일억 원입니다. 본 매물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대로변 코너에 자리 잡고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현재 지상 사 층, 지하 일 층 건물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준공되었으나 신축 부지로서의 가치가 높습니다. 명도 이슈는 없습니다. 본 신축 부지는 삼 호선 남부터미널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남역과 신논현역을 잇는 반포대로와 서초대로의 중심지에 있어 아이티 기업, 스타트업, 병원 등 다양한 기업의 사옥 수요가 풍부합니다. 이 부지는 사옥 건축, 고급 오피스텔 개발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신분당선, 지티엑스 연결로 수도권 메가 씨비디 확장에 따른 하이브리드 입지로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오렌지에서는 고객님의 투자 규모에 맞는 최적의 자금 조달 방안을 제시해드립니다. 또한 부동산 관련 세무 전문가와 협력하여 맞춤형 절세 전략을 제공합니다. 본 부지는 신축을 통해 임대 수익을 극대화하거나 사옥 건축을 통해 기업 이미지를 제고할 수 있습니다. 용도 변경 가능성을 고려하면 더욱 높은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빌딩 매매 시 법적 검토 사항과 실사 포인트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오렌지에서는 계약 체결까지 전 과정을 전문적으로 지원하며 매수 예정자의 협상도 적극 지원합니다. 오렌지는 서초동 빌딩 매매 전문으로 고객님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에 문의하셔서 맞춤형 상담을 받아보십시오.